제가 기본적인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은 다 협의이혼으로 많이 진행이 되고요. 협의이혼은 아시는 바대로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로 좀 나눠서 진행이 됩니다. 미성년 자녀가 있으면 숙려기간이 거의 한 3개월 정도 되고요. 판사님들이 진행을 하시고요. 미성년 자녀가 없으면 숙려기간이, 이거는 사법보좌관님들이 보통 하십니다. 절차 진행을요. 협의이혼으로 진행되는 비율이 제가 확인해 보니까 70 몇 프로 정도 되더라고요. 전체 이혼 건수에요. 그리고 이제 협의이혼 말고 조정이혼, 재판이혼이 있는데, 이 조정이혼은 사실상 협의이혼과 거의 유사한 형태의 조정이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협의가 다 된 상태에서 협의이혼으로 가지 않고 법원의 조정 절차를 통해 이혼을 하는 거죠. 그러면 장점이 당사자 본인들이 출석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협의이혼을 진행해 보신 분은 없으시죠? 협의이혼을 진행을 하려면 양 부부가 같이 법원에 가서 협의이혼 신청을 해야 돼요. 그리고 판사님 앞에서 또 출석도 해서 발언을 해야 됩니다. 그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좀 피하기 위해서 이제 조정이혼으로 하시는 분들도 꽤 있고요. 특히나 유명 연예인이나 이런 분들은 이런 거를 좀 꺼려 하시기 때문에 조정이혼으로 많이 하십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유명 선수 대리해서 최근에 조정이혼 한 케이스도 있었죠. 그리고 그런 형태의 조정이혼 말고 이제 재판으로 가기 전에 조정이혼을 신청하는 그런 조정이혼도 있습니다. 그거는 한번 조정을 시도해보고 싶어서이기도 하고요. 또 인지대 송달료는 같겠네요. 인지대가 낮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이제 재판이혼이죠. 저희 법인 같은 경우는 협의이혼이나 조정이혼 대리도 종종 하고는 있습니다. 재판이혼 관련돼서 말씀드리면요. 모든 소송 사건은 변호사님들이 사건을 수행하실 때 기본적으로 관할부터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혼 관련돼서는 관할은 전속 관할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부진 이무재 사건에서 관할을 잘못해가지고 항소심에서 파기가 돼서 서울가정법원으로 이제 이송이 됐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 정도로 큰 사건에 있어서 판사님들도 관할을 놓치시는 경우가 있는데, 관할을 놓쳐서 판결을 받게 되면은 파기 사유입니다. 그래서 관할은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 이혼 사유는 이제 840조 각호의 이혼 사유가 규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이 840호의 각호보다도 실제 가정이 파탄이 됐는지, 별거 기간은 어느 정도인지, 완전히 회복하기 어려운 파탄이 됐는지 이 부분이 더 중요하고요. 유책 배우자가 아닌 이상은 실질적으로 파탄이 되면 하급심에서는 지금 이혼을 대부분 해주시는 분위기입니다. 실제 이제 재판을 하는 이제 1심 판사님들이나 조정위원 입장에서는 어느 한 배우자가 나는 도저히 못 살겠다라고 하고 있으면 오히려 이혼을 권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당황스러워하세요. 아니 왜 법원에서 이혼을 권유를 하냐, 난 이혼 죽어도 하기 싫은데 막 그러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이 업무를 많이 하시다 보면 저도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이혼이 기각이 되더라도 재결합이 안 됩니다. 재결합되는 거는 판결로 이혼 기각됐는데 재결합되는 경우는 거의 본 적은 없고요. 저도 제가 변호사 하면서는 이혼 소송 취하하면서 재결합되는 케이스는 있었습니다. 실제 실무를 하다 보면 아 이거는 회복이 안 되는구나 라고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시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오히려 이혼을 권하고, 상대방이 이렇게 이혼을 원하는데 회복을 원하시면 오히려 이혼을 좀 해주시는 게 가정의 회복을 위해 좋다, 이런 말씀도 드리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혼하시고 다시 잘 되시면 다시 혼인신고하시면 되니까요. 그런 형태로 하시는 게 오히려 좋다라고 권유를 해드립니다. 다만 이거에 좀 예외가 있는데요. 일단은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입니다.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는 그 미성년 자녀를 고려해서 완전히 파탄주의처럼 운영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혼 기각을 원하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의뢰인이겠죠. 미성년 자녀가 있으시다라고 하면 잘 대응을 하면 이혼을 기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혼을 기각시키는 거는 이혼을 시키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이혼을 기각시키려면 되게 변호사가 소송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당사자 본인도 잘 하셔야 되지만 무조건 가사조사는 이루어지거든요. 그 가사조사와 소송 전반에 있어서 상대방과 절대 다투면 안 되고요. 계속 상대방이 아무리 공격을 해도 그거에 대해서 대응하지 않고 나는 혼인관계 회복을 원한다, 나는 노력하겠다, 이런 스탠스를 계속 취하셔야 되고, 실제로도 거의 자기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하시든지 하셔가지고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셔야지만 이혼이 기각이 됩니다. 상대방이 비난하거나 이렇게 되면 감정적으로 이제 흔들리고 굉장히 화가 날 수밖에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맞대응을 하면 거의 이혼으로 가고요. 이혼 기각은 받기는 되게 어렵죠. 그리고 이제 유책주의 같은 경우는, 유책 배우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대법원에서 특별한 예외 사유가 없는 이상 이혼 청구 자체를 받아주고 있진 않습니다. 유책주의의 예외 사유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대법원 판례를 보셔도 되고요. 저희 내부 자료방에 서울가정법원의 김태환 판사님인가 판사님이 쓰신 논문이 하나 있어요. 그거를 보시면은 좀 구체적으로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재판이혼 기본적으로 쌍방이 이혼하겠다 그러면 이혼은 되는 거죠. 어느 한 측이 이혼을 하지 않겠다라고 할 때 이제 이혼 사유나 유책주의, 파탄주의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됩니다. 그럼 법률적으로 판단해서 이제 이혼하는 걸로 결정이 나면 이제 그 다음 이슈로 넘어가는데요. 이혼 소송은 이제 구조가 처음에는 복잡한데 이제 하다 보면 되게 단순하죠. 이혼, 위자료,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 친권자 양육권, 양육자 지정, 양육비, 면접교섭, 재산분할 청구 이런 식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위자료 같은 경우는 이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입니다. 그래서 불법행위와 동일한 소멸시효가 적용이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마찬가지로 위자료 이슈는 변호사님들도 대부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특별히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뭐 보통 상간녀, 상간남은 1,500에서 2,000, 그 다음 부정행위란 배우자 같은 경우 한 2,000에서 한 4,000 정도 인정이 되고요. 이 금액은 노소영 최태원 사건 이후로 좀 상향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일단은 그 정도 금액이라는 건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마찬가지로 관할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혼을 전제로 한 상간남, 상간녀 소송은 관할이 가정법원이고요. 이혼을 전제로 하지 않고 혼인관계를 유지하는 거를 전제로 하는 경우는 일반 민사법원, 가사사건이 아니고요. 이거와 각각의 관할은 좀 염두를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 친권자 양육자 지정, 이 부분은 사실 아이의 아이의 연령대에 따라 다양합니다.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의사표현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사실상 법원의 이제 전문 조사관님들이 아이를 만나고 아이와 양육자, 부모가 어떻게 지내는지를 확인하고 누구와 애착관계가 형성돼 있는지, 이게 가장 주된 요소로 작용하고요. 초등학교 한 2, 3학년부터 이제 뭐 중학생, 고등학생까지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의 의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거에 따라 결정이 되고요. 이거는 사실 첨예하게 다투면 굉장히 어렵죠, 이 부분은. 그리고 양육비 같은 경우는 이제 양육비 산정 기준표에 따라 보통 정해지고요. 과거의 양육비, 장래 양육비, 이거는 좀 별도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양료는 이제 부부 사이의 부양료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느 한 분이 전업주부신데 남편이 집을 나가서 생활비를 안 주는 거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이혼을 기각하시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부양료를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혼이 되지 않는 걸 전제로 한다면 부부 사이에 서로 부양해야 될 책임이 있거든요. 하지만 쌍방이 이혼을 동의하는 입장이라면 부양료 청구는 어렵습니다. 재산분할 기준 시점 자체가 혼인 파탄시로 보고, 혼인 파탄시가 보통 별거시 또는 소재기시로 보고 그 이후에 재산에 대해서는 이제 고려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는 고려를 안 하는데, 이것도 이것과 이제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면접교섭 부분은 통상적으로 정해지는 그런 양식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재산분할 청구인데요. 재산분할과 관련돼서는 혼인기간이 짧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혼인한 지 얼마 안 되신 뭐 1년, 뭐 2년, 3년, 그 다음 보통 5년, 10년, 15년, 20년, 뭐 30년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보는데, 예를 들면 혼인한 지 뭐 1년밖에 안 됐는데 이혼하신다. 그러면 오히려 이거는 재산분할의 문제가 아니라 혼인 파탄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 때문에 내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결혼 관련된 비용을 나한테 뭐 반환해달라, 이런 이슈라서 약간 재산분할하고 개념이 좀 다릅니다. 물론 그 부부도 각자의 돈이 이제 섞인 게 있다면 그거는 분할을 해야겠죠. 근데 섞인 돈이 아니라면 거의 분할이 되진 않습니다. 재산분할 청구가 좀 유의미한 거는 적어도 혼인기간이 2년은 넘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실무에서는 3년이 넘으면 특유재산이라는 거를 보통은 인정하지 않고요. 각자 가지고 있는 재산이 그냥 다 섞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3년 이하면 특유재산, 각자 가지고 있는 재산은 분리하고 공통의 재산만 나누게 됩니다. 근데 이게 명확한 기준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예를 들면 뭐 2년 8개월이라고 해서 무조건 3년 1개월이라고 해서 무조건 합산하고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재판이라는 건 현실적으로 판사님이 보셨을 때 어떤 게 가장 합리적인가를 고려해서 하기 때문에요. 예를 들면 한 2년에서 뭐 한 4년 정도 언저리다라고 하면 이걸 특유재산으로 보고 남은 재산만 분할할 때와 넣어서 분할할 때를 이제 비교해서 이제 금액적으로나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볼 때 어떤 게 더 맞는지 이런 걸 고려해서 정하십니다. 그래서 그게 딱 뭐 정확한 수학 공식처럼 나눠지는 기준이 아니라 한 3년 정도가 대략적인 기준이다 라는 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재산 분할은 기본적으로 재산 분할의 이제 대상을 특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거는 모든 재산이 다 들어가죠. 그 재산의 이제 금액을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 금액과 관련돼서는 이제 기준 시점이 중요합니다. 기준 시점이 결국 이 재산을 평가하는 시점인데요. 현금성 자산 같은 경우는 혼인 파탄 시를 기준으로 하고요. 보통 별거시나 소재기시가 됩니다. 그때 예금이나 이런 걸로 딱 특정을 하죠. 그래서 그 전부터 한 6개월 정도까지는 혹시라도 이 사람이 이혼을 준비하면서 재산을 좀 은닉하지 않았을까, 그런 관점에서 좀 접근을 하고요. 그 이유는 각자 알아서 쓰는 걸로. 네, 그 이후에 현금이 늘거나 줄는 거에 대해서는 고려를 하지 않죠. 그리고 이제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심 변론 종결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소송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 가정 같은 경우 대부분 가장 주된 재산은 부동산인 경우가 많고요. 이 부동산 값이 이혼 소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값이 오르면 이혼 소송이 많아지고요. 이렇게 나눠 가질 게 많아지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소송을 진행함에 있어서 앞으로의 부동산 값이 어떻게 될 건지가 소송에 있어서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의뢰인님들은 잘 이 부분까지 생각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변호사가 아무리 열심히 해서 뭐 10% 늘리고 줄이고 뭐 넣고 빼고 이런 것보다 소송 중에 부동산 값이 오르느냐 대로 떨어지느냐가 훨씬 더 결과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특히나 이제 항소심까지 가게 되는 경우 이제 항소심 변론 종결 시가 결국 부동산 시세 결정 시점이거든요. 소송 중에 부동산이 계속 올라요. 계속 올라요. 그러면은 집을 안 가지시는 분이라면 소송을 계속 항소심까지 가는 게 좋죠. 부동산 값이 오른다고 분할 비율을 조정하진 않습니다. 보통 계속 오르면 항소심 변론 종결시까지 가야 재산 분할을 많이 받으실 수 있죠. 그래서 부동산 값은 항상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기준 시점과 관련돼서 조금 이제 특이한 게, 뭐 협의이혼이나 재판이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혼부터 먼저 하고 재산 분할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협의이혼 같은 경우 이제 이혼한 날로부터 2년 안에 재산분할 청구의 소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재산분할 청구에 대해서만 법원에서 심리를 합니다. 그러면 이때의 기준 시점은 뭐냐? 이거는 뭐 판례 찾아보시면 다 아실 수 있습니다. 판례상은 이제 이혼 시점으로 돼 있습니다. 이혼 시점으로 딱 돼 있는데, 최근에 어떤 판례가 나오고 있냐면요. 협의이혼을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막 부동산 값이 너무 많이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이거 협의이혼 시점으로 재산 분할하는 게 맞느냐? 이거에 대해서 논의가 많았고요. 이제 저도 최근에 이런 사건을 좀 했는데, 대법원의 취지가 제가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변호사님들한테. 대법원의 취지가 부동산이 많이 오른 경우는 변종시로 해라. 결국 그 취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약간 저희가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팁인 것 같습니다. 근데 부동산 값을 예측을 할 수 있어야죠. 그리고 가액, 그럼 이 가액은 어떻게 확정하냐? 쌍방 일치 진술하면 확정이 되고요. 뭐 KB 시세, 아파트 같은 경우 대부분은 감정 이런 걸로 통해 확정하죠. 이거는 직권 판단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특히나 1심은 정리할 게 워낙 많기 때문에 주장하지 않으면 대부분 판단해 주지 않습니다. 항소심은 주장하지 않아도 판단을 합니다만, 그래서 1심은 특별히 주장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재산분할 비율과 관련돼서는요, 사실 이거는 좀 감이죠. 감이고 판사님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제가 의뢰인님들께도 항상 말씀드리고 변호사님들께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요즘은 부부가 같이 번 거는 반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죠.
부부가 같이 버신 거는 반반이고요. 부부가 같이 버신 게 아닌 건 달리 취급합니다. 부부가 같이 버신 거는 반반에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 5대5에서 조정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조정이 돼도 4대6 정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느 한 분이 진짜 재벌 회장님처럼 한 달에 막 수억 원씩 돈을 번다. 재벌 회장님 정도는 아니지만 여하튼 수억 원씩 돈을 번다. 그러면 좀 달리 볼 수도 있지만 한 달에 몇 천만 원 번다. 달리 볼 수도 있겠죠. 근데 그래봤자 아마 5%, 45대 55 그 정도일 것 같고요. 웬만하면 5대 5입니다. 다만 이제 그게 아니라 본가나 친정이나 뭐 시댁이나 이런 데서 도움 받은 거는 그거는 두 분이 만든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원칙적으로는 배제죠. 특유재산이란 법리고요. 그러니까 받으신 지 얼마 안 됐으면 적어도 2년 아니다 라고 하면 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 2년이 넘었다, 뭐 3년 됐고 4년 됐고 5년 됐다 그럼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는데 이게 50대 50으로는 당연히 안 되죠. 100대 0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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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대 5로 수렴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 3년 됐다 그럼 뭐 90대 10, 뭐 10년 됐다 그러면 뭐 75대 25 막 이런 식으로요. 점점 점점 이제 수렴해 가는 거죠. 그거는 그 얼마나 큰 재산인지 그런 거 여러 가지를 따져서 이제 정하게 됩니다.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재판을 할 때 재산 분할을 가장 적게 받아가시는 케이스가 부잣집 아들인데 일 안 하는, 네, 일 안 하고 부모님 도움으로 먹고 사는 그런 부잣집 아들과 결혼을 하면 재산 분할을 가장 적게 가져가십니다. 재산이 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고 혼인 중에 벌어들인 수입도 다 부모로부터 받거나 월세 수입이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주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많이 주고 싶어도. 네. 되게 딱 완전 세미나 분위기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참고로 이제 재산분할 명세표 저희 하고 있는 사건 이제 네, 적어놨고요. 이 재산분할 명세표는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하기 때문에 워낙 중요하고요. 이건 뭐 변호사님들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이제 판결이 있죠. 예시 판결, 서울가정법원 가사 4부 판결, 이거는 제가 배석 판사 때 했던 판결이고요. 보시면 이혼이나 상속 사건은 구조가 거의 똑같습니다. 딱 보시면 지금 주문 나오고요. 주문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이혼, 위자료, 재산분할, 미성년자가 있으면 미성년 자녀 친권 양육자 지정, 양육비 면접교섭 이런 게 나오겠죠. 그게 결국 저희가 쓰는 청구 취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이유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구조로 사실 인정하고, 그 다음 이혼, 위자료, 재산분할, 네, 미성년 자녀가 없기 때문에 재산분할하고 재산분할 비율 정하고, 뒤에 표 보시면 이제 재산분할의 대상과 가액이 나와 있죠. 판결 구조는 대부분 다 대동소이합니다. 네. 그리고 가사사건의 특징상 뭐 노소영 최태원 사건은 좀 예외이긴 합니다만은 굉장히 사실 인정을 간단하게 하고 웬만하면 기재를 하진 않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나중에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네, 이혼 사건은 이제 변호사님들께서 많이 느끼시겠지만 사실 이제 기업이 들어가면은 조금 이제 복잡한 이슈들이 좀 생기긴 하는데요. 뭐 비상장 주식과 관련돼서 이거를 뭐 어떤 식으로 할 건지 그런 부분이 생기긴 하는데 대부분은 복잡한 이슈는 사실 별로 없고요. 실수를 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여기 들어가 있는 재산 목록 하나하나가 하나의 소송이거든요. 소송물 같은 거라서 빠뜨리시거나 가액을 잘못 산정하시거나 이런 실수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꼼꼼하게 하나하나 잘 따지셔서 하시면 됩니다. 재산분할 비율 같은 경우는 변호사가 아무리 노력해도 저는 max가 한 15%? 네, 10%, 15% 정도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이게 특유재산으로 넣냐 빼느냐 이거는 이슈가 좀 될 수는 있죠. 근데 변호사로서 사실 할 수 있는 부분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꼼꼼하게 실수하지 않고 잘 끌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이혼소송이고요. 일반적인 소송하고는 좀 다르게 사람이 하는 일이고 뭐 위자료라든지 전반적인 부분을 다 다루기 때문에 이미지를 잘 끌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뢰인의 이미지를 좀 좋은 이미지, 특히나 아이들이 있고 아이를 키우시는 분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제일 신경 쓰는 건 아이들이거든요. 두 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둘이 뭐 헤어지겠다는데 뭐 헤어지시죠. 그냥 그러고 재산분할 하겠습니다 이건데, 아이들이 이제 문제없이 잘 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재산분할에 있어서도 아이를 키우시는 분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은 어필하고, 아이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뭐가 더 필요하다, 뭐가 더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법원에서 판사님이 좀 관심 있는 부분에 좀 집중해서 잘 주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좀 잘 끌고 가야 됩니다. 네, 악의적으로 막 거짓말 너무 많이 하고 그런 거 사실 의뢰인님들은 원하시지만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다만 이혼에 이제 특수한 절차들이 있죠. 뭐 조정조치라든지, 조정조치는 부부상담 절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사조사, 특히 가사조사는 되게 중요하죠. 가사조사에서는 변호인 없이 본인들이 출석하셔서 이야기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때 이제 진심이 많이 나오고 뭐 해서는 안 될 말씀도 하시고 막 이런 일들이 있는데, 그래서 가사조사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 특히나 좀 큰 사건, 뭐 VIP 고객 사건 이런 사건들은 가사조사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친권 양육권, 첨예하게 다툼이 있는 사건은 가사조사가 거의 다 결정을 하죠. 그거에 있어서 특히나 그런 부분 좀 신경 쓰셔야 되고, 그리고 의뢰인님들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멘탈 케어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분들이 계속 지치지 않고 변호인한테 의지를 많이 하시죠. 법무법인에 의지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분들을 좀 잘 위로해드리고 다독이면서 사건을 끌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